오늘은 김장을 하러 갑니다. 당진으로 가기 전 인천에서 유명한 곡물 떡볶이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요. 제 추억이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.
나 이 쌩얼인데 괜찮아?
이거 알이 똥 같은데.
원래 뭐 생얼로 가끔씩 나오는데 뭐. 우리 뭐 먹으러 왔어?
얼레꼴레 난 라면. 나 라멘이랑 만두랑 떡볶이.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 먹어.
국물 먹어봐. 여기 진짜 국물 장난 아니야. 국물 떡볶이 맛집이야.
하나도 안 매운데?
민기 국물 먹어봐.
달콤하지?
장난 아니지?
끝맛이 좀 있는데.
우와!
맛있게 잘 먹었어?
응.
어.
가자.
가자!
이거 뜨뜻한데 이거 알이 똥 같아.
차에서 우리 먹자.
아리똥 같아야 임마. 은기야, 누나!
어, 우와! 눈 온다.
대박.
나 머리 비듬 있어?
아니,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아. 조금씩. 자기야, 누나
어디가?
어?
보이지? 이거 혹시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나?
그런가?
우리는 많이 보이는데.
온다.
오지?
응. 아리 눈은 안 보이나 본데?
자기야, 잘 잤어?
응, 바꾼다 그래서 기다렸나 봐.
아니, 자는데 어떻게 깨워. 내 허리 아파서 운전 좀 해달라니까.
빨리 자고 있으라.
자기야, 10년째 김장하러 온 며느리의 마음은 어때?
응? 그냥 아무렇지 않아, 이제.
아무렇지 않아?
응. 몸살 나겠구나 싶은 거지. 내일.
몸살 나겠구나?
응.
응. 등장! 우와.
많이 들어왔어, 김장하라. 어머니, 저 뭐부터 할까요? 네.
내가 차에서 재웠어.
일하라고 와서?
이야.
밥 먹었어, 니네 배추?
아니, 근데 배추 3포기만 한다며. 30포기?
양파 하나 썰어.
시작해, 여보.
시작해볼까?
어.
양파를. 오! 오! 자, 거기 앉아, 빨리. 네. 웃겨가지고 있는데. 어우! 한번 썰어봐!
아니, 지금 칼 여긴 잘 들어서 조심해야 돼.
여긴 찍지 마. 양파 써는 거 나 다시 할래.
뭐라고?
양파 써는 거 다시 할래.
아까 잘 못 자른 것 같아?
어.
해봐. 자기 칼 솜씨 많이 늘었다.
원래 잘했어.
아니 처음에 못하던데.
아버님!
어?
다 했어요!
그 파도 쓰면.
대파. 파파 어떻게 썰면 되나요? 반을 갈라서 대가리를 갈라서 대가리 따버리고.
나도 해보고 싶다. 한 요 정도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왜 웃통 벗었어? 감기 걸려.
앞치마 했네? 아니 근데 하얀 티 안 챙겨왔어?
깜빡했어.
티 다른 거 없어? 아니 김장하는데 하얀 티 입고 하면 어떡해.
빨리.
하얀 티는 너도 입었잖아. 근데 뭐 그래?
나는 허리 아파서 안 해.
어, 자, 아빠가 할게.
이거 대가리를 반으로 이렇게 갈라.
초장도 없잖아.
대가리를. 그래서 모가지를 딱 먹을래. 아우. 잘근잘근 썰어.
야, 손 다쳐. 아 진짜. 조심해. 여보가 다치면 속상하단 말이야.
제발 속상해 좀 해. 제발.
속상해.
자기야, 이 파하는 거 좀 찍어.
아까 찍었잖아.
그 양파만 했잖아. 야. 이거 요리 유튜버 못 봤어? 양파 하는 거 조금, 파하는 거 조금 해야지.
우리 요리 채널이 아닌데.
다 썰었어요.
네.
자기는 근데 결혼하기 전에도 장모님하고 막 김장 이렇게 했었어, 집에서?
잘했어요. 아니, 전혀 안 해봤지.
그럼 김치 해 드시잖아. 엄마 혼자 하셨어?
엄마가 하셨겠지.
엄마가 그냥 알아서 했는데.
엄마 우리 몇 포기 한다고요?
30분.
30포기 한대.
조그마한 거야.
많이 하는 거 아니야?
작년에는 재작년 50포기 했어요.
그때 나 알아 누웠잖아, 일주일.
작년에는.
기억 안 나?
다 해. 왜 이렇게 컨디션이 좋냐 오늘? 받아주기가 어렵네.
오늘은 내가 다 해야지.
아니 왜 이렇게 텐션이 올라갔어?
이거 뭐지? 할 말이 없네. 할 말이 없네.
나 이제 좀 들어가서 쉴게.
자기 안 돼.
여보, 나 허리 아파.
여기 누워.
어, 자, 커피.
여기에서 누워.
소파에?
얼굴 보고 있게.
알았어.
일하다 한 번씩 자기 얼굴 봐야 비타민이지.
이거 맛있네. 이거 뭐야?
무거워요. 그래, 너도 해봐.
그냥 먹어.
옆집 투어. 옆집 투어. 옆집 투어.
와, 색깔 죽인다.
아, 왔다, 맛있겠다잉.
어따.
여기 충청도잉.
여기 충청도여잉?
응. 이, 한입 하 먹을게요.
이거 맞아?
몰라.
자, 배추. 자.
한입 하잉.
맛있어. 맛있어. 우리 아들 투입이야?
아빠 이거 좀 드셔볼래요?
또 했어?
어. 아빠 고기랑 먹어야지.
속 쓰려. 아니 거기 있어, 거기서 흘리니까. 내가 갈게.
거 앉아있어.
진짜 맛있어.
이거 한 시간이면 다 싸겠다. 근데?
실력자입니까?
한 시간이나 걸려요? 30분. 힘들어, 누워 빨리. 한숨 쉬지 말고.
하지 마.
그래, 하지 마. 집에 가서 누워있을 거잖아.
일꾼 불러.
<laughs> 아, 허리 아파서 그래.
일꾼 좀 불러.
그래.
야, 이거 진짜 안 되겠다. 허리 아프다.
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아, 이게 남자들은 이렇게 허리가 안 좋지.
자기 종아리가 짧아서 그래.
무슨 또 종아리가 짧아서 그래.
남자가 허리가 생명인데 큰일 났네. 미워. 자기 미워.
내가 그러면 여기서 지금 배추를 하나씩 던져줄게. 이게 안 아플려면 좀 누워 있어야 돼가지고.
누워, 누워 가서.
배추 가요.
저 아저씨 일을 안 하네.
그래, 어, 그래.
배추 가요. 엄청 왔다 갔다 해야 되나?
힘들지, 이것도?
아휴, 귀찮아서 안 해요. 더 아파요. 정신 차리지.
경유령 가.
자, 배추. 자, 서현이 배추. 아빠도 배추. 그 요즘 유튜브 보니까 남편들이 화장실에서 앉아서 소변 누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더라고.
그래.
아빠도 그래?
응.
아빠 앉아서 소변 봐?
응.
뻥치기.
자기야, 힘들지?
응? 말만 그러는.
아이, 머리카락 좀 봐. 코 좀 풀어줘?
아니? 근데
내가 일부러 자기 힘들까봐 자기한테 작은 배추만 줬어. 잘했지? 아빠는 슬라임이 제일 싫어.
왜?
이거 놔도 돼요?
응.
아, 옷에 붙을까봐 지금 걱정돼.
자,
아, <laughs> 진짜 싫어.
응.
밥 먹자.
오세요, 오세요.
우와. 와, 상다리 부러지겠네.
빨리 먹자.
이거 좋겠다, 너.
자기야, 뭐뭐 차렸는지 얘기 좀 해줘봐.
차에서, 어? 이게 오늘 메인 배추.
어.
자기 이거만 먹으면 돼.
어?
밥장.
<laughs>
너 티야?
또, 어.
그리고 이거는
너
응.
무생채.
티야?
무생채.
응.
그리고 바다에서 갓 잡은 새우. 새우 된장찌개.
갓 잡았어?
갓 잡았어.
응. 어.
그리고 이것도 내가 새벽에 가가지고 잡아온 거야, 소라.
응. 응. 어.
얘 뭐, 난 서현인 줄 진실한 줄 알았더니 아니야.
그리고 이거 굴 따왔어, 내가. 그리고 오늘 메인 우리 김치.
김치 이거 한번 찍어줘요.
그리고
여기 중에 하나는 내가 한 거야.
이 김장철에 빠질 수 없는 이 보쌈.
아, 보쌈.
완벽 좋아. 응.
좋았어.
완벽 좋아.
먹어보자고.
그래.
가서.
나는 거기 엉덩이.
잘 먹겠습니다.
네, 얼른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 잘 먹겠습니다. 여보 어디가? 소주잔 좀 갖고 와.
여보가
소주잔 좀 갖고 와. 아버지 어서.
어서 드시죠.
아버지
아버님, 제가 대신 써드릴까요?
어서 저기 수저를 드세요. 그래야 저희 먹죠.
음.
어른이 수저를 딱 들어야.
나 아직
잘 먹겠습니다.
야, 밥 먹고 놀아.
네.
자, 배추에 절인배추에
고수가.
보쌈 하나 올리고.
저 선이도 한잔 한다며.
고생하셨어요.
저는 좀 이따.
자, 어때요?
보쌈 어디요?
아유, 아들이 딱 그러니까 더 맛있냐?
더 맛있지?
음.
<laughs>
오!
널 수고했다. 너를 수고했다.
저기 순두구나.
어때? 맛있어?
고기 너무 부드러운데?
딴 맛 아니야, 딴 맛?
아니, 손맛.
딴 맛.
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
그냥 먹어도 맛있지? 그냥 지금?
사람은 일을 하고 밥을 먹어야 맛있다고.
어쩐지 맛있더라.
응.
응.
어쩐지.
그지? 자기는 숨 쉬는 운동을 많이 해갖고 일을 했지.
아, 뭔 소리야. 내가 배추 배급해줬잖아.
던져준 거? 얼굴에?
응, 배추 배급하고 이거 내가 다 만들어 놓은 거야, 이거. 뭐 자른 거.
이게 고기 남았잖아.
아, 요거 때문에.
아, 이거 엔딩을 어떻게 치는 게 좋을까? 엔딩 해야 되는데. 여보 한마디 하고 꺼.
엄마가.
그래, 그러면은 한 명씩 돌아가서 해서 괜찮은 거 내가 쓸게.
응.
민기도 준비해. 아빠부터 시작.
나, 응? 우린 사랑밖에 몰라.
아, 삐졌어요? 아, 원산 보면서. 민기 마무리 멘트.
나?
응.
응.
나도 사랑밖에 몰라라고 해야 돼?
아니, 딴 거.
아니, 너 하고 싶은 걸로.
딴 거를 해야 돼.
오늘 김장 되게 즐거웠고요. 김장을 <laughs> 엔지.
<laughs>
여러분들 김장 진짜 좋았고요. 김장편을 보여줘서 감사합니다. 오늘 안녕 컷.
네.
날씨가 추워지는데 이렇게 가족들이 모여서 같이 김장하면서 사랑을 나누니까 우리 가족 모두가 정말 따뜻해지고 이 겨울도 여러분 우리 인천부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따뜻한 겨울들 보내세요. 사랑하면 따뜻해집니다.
이병.
아버지.
정체가 탄로났어. 뭐 오줌을 뭐 앉아서 싼다고 아까 그러더니.
그래, 좋은 말만, 그래, 좋은 말만 하고 있어.
그거 어디서 나온 거야?
<laughs>
여러분 김장철이라 김치 많이 이제 담그셨어요? 저희는 이렇게 담갔어요. 빠빠이.
이만큼이나 담았어.
인천부부 빠빠이.
이거 다시 안 해.
하나, 둘, 셋.
이렇게 싸줘. 아니 누가 건시 아니니까 왜 이렇게 싸주냐?
아, 그만 싸, 그만. 그만 줘. 아, 진짜.
그러지 아주 그냥 손이 그냥 싸주는 선수 나왔네.
아.
쿠키.
맛있어. 서비스로 줬어, 우리가.
딱딱해서 못 먹.
짠.
응.
짠!
미안해.